여기 호텔 티백이 되게 고급지게 돼 있어요. 이렇게 종이로 돼 있는데 엄청 고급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. 여기 냉장고가 작동은 하지만 하나도 시원하지 않다. 오히려 밖이 더 시원하다. 제가 여기 장기 투숙하면서 느낀 가장 큰 단점은 여기 타일이 저 배수구 쪽을 향해서 이렇게 물길이 나 있어야 되는데 요 선을 기점으로 이렇게 휘어 있어요. 그래서 샤워기가 이렇게 물이 내려오면은 물이 이렇게 흘러나와서 여기까지 막 물바다가 나는 거예요, 맨날. 그래서 여기 항상 물길을 막느라고 수건을 이렇게 대가지고 좀 그게 제일 불편합니다. 아, 그리고 저희가 두 명이잖아요. 근데 여기 화장실이 다 뚫려 있습니다. 변기도 너무 오픈형 구조예요. 그래서 저희가 부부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개방형 구조라 상당히 불편합니다.
저 이제 버버리 입는 여자예요.
뭐야, 오늘 나가려고 그랬는데 비가 아주 거세게 오는데요? 뭐지? 갑자기 해가 떴어요. 이래서 사람들이 우산을 안 쓰고 다니나 봐요. 점심은 이 아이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금요일인데요. 금요일은 일찍 끝났는데요. 진봉이가. 저는 운동을 하고 쉬고 있었거든요. 근데 갑자기 확 들어와가지고 아울렛을 가야겠다고. 그래서 지금 아울렛을 가고 있습니다. 에인토반에서 차로 한 1시간 거리에 있는 어, 이름이 뭐라고요?
로어몬드 디자이너 아울렛.
로어몬드 디자이너 아울렛입니다. 기억하세요, 여러분. 또 물어보면 혼납니다.
노래가 나오는 건지.
약간 운전 스타일을 보면은 좀 사람들이 급해요. 우리가 느긋한가.
막 이렇게 하면서 왜 빨리 안 가냐고.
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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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큐알이 있네. 골라. 내가 다 사줄게.
귀엽네요.
사이즈가 뭐야? 구매 대행 아줌마.
<laughs> 구매대행 아줌마 같네요.
너무 급하게 나왔나 봐.
뭐 어때? 뭐지?
고마워.
무스의 너클 좋지. 데레랭. 린지노? 이건 들어갈 수가 없어. 그치?
음.
그치? 어. 디리리리.
짤랑짤랑.
<laughs> 진짜. 어? 커피 수혈. 안 차가워. 그 이걸 들어야지.
너무 아름다워요. 반짝반짝한 것 좀 보세요.
나는
감사합니다. 저 이제 버버리 입는 여자예요. 무스너클 쇼핑백이 엄청 크네요.
네, 옷보다 엄청 크네요.
육십 유로. 현금으로 받아야지.
네.
보증용 신용카드 삽입하래. 아이고 힘들어. 이제 가자.
응, 집에 가자.